우리 옆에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네. 어, 지난, 지난주입니다. 어, 한 이 주 정도 됐죠. 그, 저희 동기 목사님이 그 필리핀 사역을 가셨어요. 어, 요즘 그 댕기열이라고 들어보셨죠? 그 모기인데 댕기 모기한테 이렇게 물리면 열이 올라가고 약이 없대요. 근데 보니까 우리 그 목사님이 댕기열이 걸려갖고 이제 사경을 헤매는 거예요. 병원에서는 약이 없다. 일단 약이 없대요. 그게. 그 특히 필리핀은 열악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목사님이 한 육 일 정도를 밥을 거의 못 먹었대요. 못 먹고 일단은 댕기열이 딱 오니까 호흡이 가쁘더래요. 그러니까 숨이 안 쉬어지는 거야. 그래갖고 힘도 빠지고 열도 오르고 이러니까 본인이 느끼기에 아, 이제 이래갖고 가는갑다 싶더라네. 제가 살아 계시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마지막 기도가 나오더라네. 왜냐하면 이게 호흡이 가쁘니까요. 도저히 자기도 이제 막 힘이 들더라네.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가 나오고, 하나님 제가 전도와 선교와 후대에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를 편안하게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다 하고 났는데 이상하게 열이 내리더라네. 할렐루야. <laughs> 열이 내리면서 이 진전되는 게 스톱된 거예요. 이래갖고는 호흡도 이제 이 싹 되고 숨이 쉬지더라는 거야. 그래갖고는 그래서 살아오셨어요. 어, 자기 하는 말, 말로 그래요. 아직까지 사명이 있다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그 문제가 딱 오니까요. 일단 죽음이라는 거 앞에서 있잖아요. 내가 죽겠다. 아, 이거 죽는다. 왜냐하면 병원에서도 이거는 약이 없습니다. 이제 고마 어, 이거는 이 사투를 헤매는 건데 이거는 기다려야 됩니다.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이 뭐 불안한 거예요. 죽음이 딱 앞에 오니까 그때에서 자기가요 집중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막 사십 일 집중, 그리고 막 십 일 집중, 마가다락방 체험, 감람산 체험, 갈보리산 체험, 막 그리 이야기해도 잘 안 되던데 그 짧은 기간에요 어느 정도 집중돼 버렸냐면 각인이 바뀌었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기, 한, 자기 간증을 해요. 옛날 같으면요, 이 목사님이 깐깐합니다. 어느 정도 깐깐하냐면요, 무슨 성도가 왔어요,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요, 안 됩니다 이랬다네. 안 됩니다 늘 이랬다네. 근데 이 죽음에서 살아왔잖아. 그러니까요, 자기도 모르게 됩니다, 그렇게 하세요, 아멘입니다, 무조건 오케이라. 왜? 살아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 아마 뭐 죽어도 감사하지만 살아있다는 것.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는 너무요 내 중심으로 가게 됐다는 게 보여졌다네. 할렐루야. 네. 여러분요, 내 자신이 보여진다는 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신앙은 뭔지 압니까? 신앙은 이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면서 뭐라 그러는지 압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하는지 압니까? 제자들 보고 시간표 딱 되었을 때요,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러죠. 여러분, 그 말이 뭔지 압니까? 신앙생활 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잘 하려고 해요. 막 교회 잘 섬기려고 합니다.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아니요. 신앙은 반대입니다. 신앙은 뭔지 압니까? 신앙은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안 되냐면, 내가 여전히 살았어요. 내가 여전히 주인 돼갖고 내가 모든 것을 판단하고 내가 모든 것을 주장하고 내 말이 먹혀야만 신앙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우리는 실패해요. 거기서 우리는요, 신앙이 안 되는 거예요. 종교가 되는 거예요. 계속 우리는 종교인으로 남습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고 신앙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스물한 가지 이 응답이 나왔잖아요. 스물한 가지. 목사님, 스물한 가지는 뭡니까? 복잡합니다. 간단하게 제가 얘기할게요. 스물한 가지 그리스도 끝. 그게 스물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네가 보는 세상, 육신 그거 보지 말고 네 눈을 열어서 하나님 나라를 봐라. 하나님 나라 임했다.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약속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 충만이 임합니다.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니까. 아멘.
그래서 어, 간단합니다. 그냥 그리스도 끝, 하나님 나라, 이제는 성령 충만. 요 세 가지를, 요 세 가지도 한 가지잖아요. 한 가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내 삶 속에서 확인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천명이 보여요. 여러분 지금까지요 그렇게 천명을 보려고 해도 왜 안 보여졌냐? 여러분 안 바뀌어졌는데 여전히 내 중심 각인된 내, 나 세상 육신 성공으로 각인돼 있는 그 사람에게 어떻게 천명이 보여지겠습니까? 아무리 갖다 줘도 안 보여. 여러분의 것이 아니라니까. 여러분의 것은 망하는 거, 육신, 세상 이것이 계속 각인됐기 때문에 여기만 집중되지 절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집중 안 되집니다. 그래서 소명, 사명 안 가. 내게 줘도요. 내가 너를 전도자로 불러서 하나님 전도자보다 일단 돈 한 이십만 원만 좀 주소. 지금 내 급한 불이라도 좀 꺼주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제자들도요. 여러분도 그렇지만 제자들은 더했습니다. 그렇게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봤잖아요. 예수님이 늘 말씀했거든요. 내가 성령을 보낼 거다. 그리고 내가 분명히 십자가에서 죽을 거고 죽고 나서 내 이름으로 오실 그 성령께서 너희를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너희를 보호할 것, 천국까지 인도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제자들은 관심이 뭔지 압니까? 밥, 따라서 밥, 육신. 아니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각인을 바꿨잖아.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갖고 사십 일 동안 얘기했거든요. 되어질 일을 얘기했다니까. 그러면 어떻게 제자들이 아멘, 성령 충만을 받겠습니다. 아멘. 이래야 되잖아. 당장 입에서 뭐가 나온지 압니까? 그럼 이스라엘 나라는 언제 회복됩니까? 언제 이스라엘이 해방됩니까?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안 바뀌어요. 그 여러분이 안 되는 거 당연하다니까. 제자들도 그렇게 예수님 따라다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도 안 됐다니까. 어떻게 되느냐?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와 시간표 그날이 되면 됩니다. 주님 소관이에요. 지금까지 우리는요, 우리 시간표에 주님을 맞췄다니까. 그 주님이 어떻게? 주님이 우리 시간표 내 안에 갇히시는 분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분은 이미 영세전부터 영원까지 세계복음화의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준비했다니까. 이 시간표를 준비하신 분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오늘 보세요. 그동안 여러분하고 저하고 연합해갖고 많이 안 했어. 기도도 얼마 안 했어. 그냥 중국 복음화, 중국어 부인화, 서재 부인화, 이거밖에 없어. 그러고 삼만 장로 이랬는데 오늘 그 시작입니다. 오늘 김건희 맨날 우리 중국 복음화 놓고 뒤에다가 기도했잖아요. 안봉화 드디어 나타나셨습니다. 이제 새로운 시작이에요. 우리 박희철 성도님, 하나님이 영세전에 중국 복음화를 위해 준비하신 분이에요. 중국 언론? 워시 중국 언론. 어, 우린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 다 중국 사람들입니다. 왜 중국 사람들이냐? 저도 중국 성씨예요. 중국에서 다 건너왔다니까. 왜, 왜 건너왔지? 제가 삼십삼 대인데 삼십삼 대 우리 그 첫대가 누구냐? 주희 주자. 그분이 왜 건너왔겠냐? 왜 건너왔게요? 뭐 때문에 건너왔어? 복음 받을 시간표 이때를 아시고 하나님은 그때 오게 했어요. 복음 때문입니다. 이유는 하나 때문이에요. 복음을 받고 이제는 본국으로 가는 거야. 어디로? 중국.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 중국 삼만 장로님들이 다 오실 겁니다. 여기 이미 하나님이 다 보내주셨잖아요. 두 민씨를, 민씨 가정을 복음화해갖고 완전히 뭐냐, 저 중국 땅에 서른네 개 성에다가 교회 세울 거예요. 이 두 분 보시라니까 교회 안 세우고는 못 있는 분들, 저분들. 일단 교회 안 세우면 신랑 깔치 뜯을 거예요 아마. 틀림없이 뭐냐. 자, 안봉화 자매 보세요. 보통 아닙니다. 이제 아마 신랑을 갖다 업어오든지 덩치도 더 크더라고. 뭐 신랑 이제 업어올 겁니다 아마. 여러분 기도하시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나의 답입니다. 복음이 나의 힘입니다. 복음이 나의 행복입니다. 그게 스무 가지 응답입니다. 그러면 이 스무 가지 응답 속에요, 당연, 필연, 절대가 보입니다. 그 속에요, 뭐가 보이는지 압니까? 내가 일심전심 지속이 쉬워요. 이제는 뭐냐? 오직의 축복이 보입니다. 유일성, 나만의 작품이 보입니다. 그게 여섯 학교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게 여섯 학교라니까. 이 시대, 이 지역의 문화를 바꾸는 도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십사 시, 이십사 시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입니다. 이십오 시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영원이 뭔지 압니까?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그분이 약속한 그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성취되어질 겁니다. 여러분, 다른 게 응답 아닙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응답을 완전히 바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답이 다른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요, 지금까지 착각했습니다. 육신의 응답을 나의 응답으로 생각한 거예요. 그거는 덤으로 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라 그랬어요. 여러분, 진짜 응답이 뭔지 압니까? 복음이 나에게 각인되는 거예요. 복음이 나의, 나에게 뿌리 내리는 겁니다. 복음이 나에게 체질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에게 응답이 옵니다. 응답이 보입니다. 여러분에게 열매가 나옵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뀝니다. 이상하게 행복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신앙생활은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교회 오는 게 기다려져야 돼요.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게 너무너무 좋아야 돼요. 감사, 감격이 돼야 돼요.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이 중요한 스물한 가지가 각인이 안 돼갖고요, 속아버리는 거야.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뭐가 보이는지 압니까? 자꾸 육신, 사람, 세상 그런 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나를 해치는 자로 보인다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요, 여러분 해칠 자 아무도 없어. 딱 해칠 자 하나 있다니까. 셰이탄, 사단. 중국말로 뭐라 그래요? 사단, 꼼방. 사단을 박살내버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축복을 누리는 집중 속으로 들어갈 날이 될 겁니다. 부활 이전과 부활 이후 무엇이 달랐는지 압니까? 부활 이전에는요, 예수님이요, 그, 어, 갈, 예수님이 기도하러요, 어, 들어가셨는데 제자들 뭐라는지 압니까? 깨어서 기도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기도하고 오니까 제자들이 뭐 하고 있어서 깨어서 기도하고 있었지. 코 골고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다니까. 그랬던 제자들이 바뀌었어. 어떻게 바뀐지 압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 주신 일이 없지 않냐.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바뀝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됩니다.
내 수준으로는 안 돼요. 내 생각으로, 내 경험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능으로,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야 됩니다. 그게 성육신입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랬습니다. 그가 상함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이 뭔지 압니까? 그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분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에요. 허물이 뭡니까? 자범죄를 말합니다. 죄악이 뭡니까? 창세기 삼 장으로 인한 원죄를 말합니다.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참 해방, 영원한 해방입니다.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참된 치유를 얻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가지고 있는 병 있죠. 예수님께서 다 짊어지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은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끝낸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장사 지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신앙이 되시기 바랍니다. 참 신앙으로 시작합시다. 문제 끝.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영접한 자, 하나님의 자녀되는 순간 신분과 권세가 바뀌는 순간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는 끝입니다. 문제 아닙니다. 문제 뭐라고요? 하나님의 계획. 문제 뭐라고요? 하나님 하실 일입니다. 문제는 뭡니까? 나의 미션이요, 나의 전도입니다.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왜 자꾸 문제라고 생각하느냐?
그게 각인됐기 때문입니다. 뭐가 각인됐냐? 근본 문제가 각인됐습니다. 그 근본 문제의 시작이 뭐냐? 하나님 떠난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이 우리 속에 각인되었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은 문제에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헤매야 됩니다. 그리고 죄의 종노릇하고 삽니다. 에베소 이 장 이 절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아멘. 아멘. 결국 배후에 누구라고요? 마귀 사단입니다. 이걸 보고 창세기 삼 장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근본 문제를 단번에 끝내버렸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이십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끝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마귀를 박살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 때문에 온 게 여섯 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여섯 가지 해결하려고 하는데 이 여섯 가지가 어디서 왔다고요? 창세기 삼 장 근본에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 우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후대 문제 끝. 오늘 그리스도가 다 이루었습니다. 이제는 갈보리산 체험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갈보리산 체험을 어떻게 하는 겁니까? 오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체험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복음 체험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랬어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이 뭔지 압니까? 갈보리산 체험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것입니다. 나는 없어지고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지고 내가 죽는다는 말은 내 생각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내 경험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의 선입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거 부인해야 돼요. 그거 아니라고 해야 됩니다. 그거는 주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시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다 이루었다, 다 끝냈다는 것입니다. 절대 속으면 안 돼요.
여기서 우리가 다 속아버린 거예요. 복음을 체험하기 전에 우리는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지를 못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부활주일을 맞아서 각인을 바꾸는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뿌리를 내리는 바꾸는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나의 체질을 바꾸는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죽고 그 나가 누굽니까? 창세기 삼 장 하나님 떠난 나, 죄 가운데 있는 나, 사단에게 잡힌 나를 말합니다. 이 나는 절대로 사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불신앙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창세기 삼 장으로 말미암아 육 장 십일 장이 왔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은 자동입니다. 자동문 알죠? 자동문은요, 내가 자동문 앞에 탁 센스 앞에 딱 서잖아요. 서는 순간 어떻게 돼요? 싹 열려버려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끝 하는 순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한 성령 충만이 옵니다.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 일 년은 여러분 복음 각인, 복음 메시지 각인이에요. 실천입니다. 확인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에게 체험될 겁니다. 이상하게요, 복음이 행복한 거 있죠. 이상하게 복음 힘나요. 이상하게 복음이 나의 답이야. 그렇게 옛날에는요, 복음 고구마 이래 주면요, 고구마 이랬단 말이에요. 복음 돈 주면요, 딱 이랬단 말이에요. 돈이 뭔지 알아요? 돈. 돈이 맘몬신이에요. 맘몬신에서 돈이 나온 거예요. 돈, 머니, 맘몬. 그 신이라니까. 이걸 다스려버려야 돼요. 할렐루야. 누가 다스릴 수 있냐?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된 사람이 다스립니다. 할렐루야. 돈이 오라. 아멘. 여섯 학교 한다. 돈이 오라. 우리는 렘넌트 키운다. 지역의 흐름 바꾼다. 경제 흐름이 오라. 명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과 저는 이미 복음으로 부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부활주일이 뭡니까? 부활주일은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가지고 죽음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통하여 죽음을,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누구라고요? 마귀를 멸하시려고, 마귀를 없이 하시고, 하시려고 오셨다니까. 여러분, 부활은 뭔지 압니까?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장사 지내는 날입니다. 부활이 뭡니까? 불신앙의 막을 내리는 날입니다. 부활이 뭡니까? 종노릇 하는 내 나와 전 성도가 해방받는 날입니다. 이 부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 그리스도시라는 증거입니다. 이번 한 주간 신앙생활 시작합시다. 종교생활 막 내립시다. 개인화의 시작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전도자의 대열 속에 있게 하시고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친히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내 안에 그리스도 살고 나는 죽고 나는 없어지고 오직 내 안에 예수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오직 예수로 살 수 있도록, 오직 예수로 후대 살리고, 오직 예수로 지역 살리고, 오직 예수로 민족과 전 세계 살리고 중국을 복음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